운전 재미는 절대 포기 못해. 박스형 에스유브이는 질리고 그렇다고 실용성은 또 놓치기 싫으시죠? 오늘은 그 사이를 정확히 찌르는 차 BMW iX2 이야기입니다. BMW 아이엑스투를 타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건 그냥 전기차가 아니라 비엠더블유구나. 전륜 이백사 마력, 제로백 팔 점 육 초라는 숫자만 보면 종이 스펙은 그리 자극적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실제 주행에서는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전기차 특유의 경쾌한 가속감이 바로 느껴집니다. 고속 구간에서는 마치 레일 위를 달리는 느낌으로 차체가 허둥대지 않고 단단하게 버텨주고요. 탄탄한 서스펜션과 직관적인 스티어링 세팅 덕분에 이건 진짜 비엠더블유다 라는 확신이 자연스럽게 드실 거예요. 전고 천오백육십 밀리미터에서 오는 높은 시야 덕분에 운전할 때 느낌은 오히려 에스유브이에 더 가깝고 이 열 legroom과 트렁크 공간도 체급 대비 꽤 넉넉해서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의 일상 패밀리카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구성을 보여줍니다. 쿠페 감성은 살리고 싶은데 실제로는 짐도 싣고 애도 태워야 한다 하시면 딱 그 사이에 들어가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용형 전기 에스유브이와 BMW iX2 중에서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더 많은 자동차 콘텐츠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